맛있고 예쁜 디저트가 그리웠나요? 그렇다면 우리의 challenge가 분명 당신 마음에 들 겁니다. 잠시 뒤면 우리 주인공들의 케이크 꾸미는 능력을 볼 수 있으며 다양한 모양의 케이크를 감상하게 될 거예요. 왜 우리 케이크 이렇게 작지? 쿠키보다도 작은 것 같아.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나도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장식이 케이크의 부피를 늘려주기를 바래야지. 중요한 것은 케이크를 더 맛있게 만드는 거야. 정말 멋지다. 나에게는 다양한 색의 누텔라가 주어졌어. 모니카, 색깔이 얼마나 많은지 봐. 난 이런 걸 본 적이 없어. 어떤 색부터 시작하지? 선택하기 좀 어려운걸? 생각하기 위해 시간이 조금 필요해. 돋보기를 꺼내야지. 돋보기를 사용하면 이 작은 케이크를 꾸미는 것이 훨씬 더 쉬울 거야. 노란색부터 시작하자. 노란색이 하늘색과 아주 잘 어울려. 이제 분홍색을 조금 추가해야겠어. 밝은 색이 조금 부족하네. 나쁘지 않게 되는 것 같아. 모니카, 넌 어떻게 생각해? 환상적인 것 같아. 멋지네. 하지만 겨우 한 줄을 그렸어. 내 작품은 완벽히 준비됐어. 이건 귀여운 케이크야. 난 잘 끝난 것 같아. 이제 네가 돌림판을 돌릴 차례야. 네가 맞아. 우와, 난 눈알 젤리가 주어졌어. 이것도 누텔라 못지않아. 어디 있지? 어, 보인다. 이럴 수가. 정말 크다. 네 케이크보다 더 커. 그냥 케이크 위에 올려놓을 거야. 이건 아니야. 젤리 눈알이 너무 무거워. 케이크 납작해져 버렸어. 수지 완전 실패야. 왜 나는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 그냥 남은 것을 먹어야겠어. 이게 나를 조금 진정시킬지도 몰라. 도움이 되지 않네. 불쌍한 모니카, 괜찮아? 다음번에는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바보 같은 눈알 젤리 모두 이것 때문이야. 진정해. 네 마스카라가 눈물 때문에 번지고 있어. 메이크업을 고치기 위해서 거울이 필요해. 고마워. 넌 진짜 친구야, 수지. 네가 없이 뭘 할 수 있겠어? 내 얼굴이 어떤지 살펴봐야겠어. 자, 이제 정리가 된 것 같네. 이제 내 케이크를 먹을 거야. 이건 귀엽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맛있을 거라 믿어. 비록 작지만, 어, 안 돼. 지금 재채기를 할 것 같아. 아치! 이게 모두 화장품 때문이야. 더 이상 못 참겠어. 이건 아니야. 내 케이크 사라졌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고. 모니카, 모두 너 때문이야. 왜 너를 도와준 건지 모르겠네. 정말 예쁜 케이크야. 최고야, 케이트. 누가 먼저 돌림판을 돌릴지 결정하자. 만세, 내가 먼저야. 승리는 내 편이라고. 이번에는 행운이 내 편인 것 같아. 와, 막대 사탕이야. 난 확실히 운이 좋아. 사탕이 어디 있지? 어서 보고 싶어. 그래, 넌 항상 운이 좋다.
Yummy.
이건 정말 예쁘고 맛있겠어. 나도 이런 사탕을 받고 싶어.
넌 뭔가 다른 것이 주어질 거야. 이건 내 케이크를 위한 거라고. 시작을 위해서 먹어봐야겠다. 이 사탕으로는 내 케이크를 장식할 수가 없어. 이럴 수가 너무 딱딱해. 씹을 수가 없어. 이빨 깨지지 않게 조심해, 릴리. 걱정하지 마. 어떻게 해야 할지 나에게 생각이 있어. 종이봉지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다. 곧 알게 될 거야. 지금은 그냥 지켜보기만 해. 이건 뭔가 이상한 계획 같아. 그렇지 않아. 제대로 될 거라고 믿어. 나에게 망치가 필요해. 이 막대 사탕을 깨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거 아주 마음에 들어. 넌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정신 차려. 그만해. 제발 부탁이야. 나를 되게 긴장하게 한다고. 난 끝났어. 긴장을 풀어도 돼. 막대는 더 이상 필요 없어. 나에게는 사탕만이 필요하다고. 어디 보자. 다른 사람의 봉지를 들여다보지 마. 이 사탕은 내 거야. 내가 케이크에 어떻게 뿌리는지 보기나 해라고. 와, 아주 예쁘게 꾸며진다. 다양한 색이 정말 많아. 마음에 들어. 접시 위에 무지개가 되었네. 정말 멋지게 됐다. 괜히 너의 계획을 과소평가했는 것 같아. 이제 가만히 앉아서 내가 이 맛있는 것을 어떻게 즐기는지 봐. 이것보다 더 맛있는 것은 먹어보지 못했다고 확신해. 아주 좋아. 부드러운 케이크에 바삭바삭한 사탕. 이건 맛의 밸런스가 아주 좋다고 말하고 싶어. 군침이 흐르는 걸 참을 수가 없어. 당연하지. 이런 거 누구라도 먹고 싶어해. 하지만 아쉽게도 이 케이크는 모두 나에게 주어진 거야. 난 마지막 조각까지 다 먹을 준비가 됐다고. 이건 전혀 예뻐 보이지 않은걸? 난 상관없어. 중요한 것은 맛있다는 거야. 넌 그냥 내가 부러운 거지? 너도 이 케이크 먹고 싶잖아. 네 말이 맞아, 릴리. 하지만 좋은 매너를 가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Hey!
차라리 판을 돌려. 케이트, 그만 떠들고.
Okay.
나도 뭔가 맛있는 것을 기다려. 우와, 이것도 사탕이야.
What? Okay.
어디 있지? 잡았다. 봉지에 가득 있어. 아주 좋아. 이건 그냥 사탕이 아닌 것 같은데? 확인해보자. 봉지를 열어서 눈으로 봐야지. 음, 이상해 보이네.
Okay.
맛을 보는 게 좋겠어. 오, 너무 셔. 난 혀가 다 말렸어. 난 이게 마음에 들지 않아. 케이트, 왜 사탕을 하나만 케이크 위에 올려놓는 거야? 모두 올려. 자, 어서. 그렇지 않으면 혼날 거야. 다그치지 마, 릴리. 지금 사탕을 다 올려.
No!
좋아, 알았어. 제발 기다려. 네가 나를 신경 쓰게 하잖아. 잘했어. 봐, 아주 간단하잖아. 이제 어서 먹어봐. 네가 말하지 않아도 뭘 해야 하는지 나도 알아. 달콤한 케이크에 사탕의 신맛을 조금 줄여주면 좋겠네.
Okay.
어, 아니야. 그래도 신맛이 느껴져. 난 벌써 온통 신맛이 가득하다고. 그래, 보기에도 네가 별로이게 보인다. 이게 모두 너 때문이야. 네가 나한테 이걸 먹게 했어. 어, 누가 물 좀 주세요. 차라리 신맛 나는 사탕을 모두 없애고 그냥 케이크만 먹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나를 설득하려고 하지 마. 이번에는 아무것도 통하지 않을 거야. 단단히 작심했군. 오, 좋아. 아주 달다. 최고야. 맛있게 먹어, 케이트. 우리 케이크 어디 있지? 모니카? 먼저 우리가 돌림판을 돌려야 하는 건가? 그래, 확인해보자. 우와, 나는 키캣이 당첨됐네. 와, 정말 운이 좋네. 어디 있지? 이것 봐, 정말 많아. 우와, 커다란 탑이다. 이렇게 많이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 나도 기뻐. 나도 운이 좋으려나? 내가 돌림판을 돌린다. 뭐가 나왔지? 만세! 엠앤엠이야. 이건 정말 행운이야. 내 사탕이 어디 있지? 이럴 수가. 엄청 커다란 봉지야. 정말 대단해 보인다. 케이크만 빼고 모든 게 있어. 그래, 맞아. 기다려보자. 수지, 케이크를 봐. 케이크 하나인데 엄청 커. 정말 믿기지 않아. 여러 층이야. 정말 대단하다. 어서 먹어보고 싶어. 하지만 먼저 꾸며야 하겠지? 난 시작할 준비가 되었어. 초코바를 꺼내기만 하면 돼. 너 뭐 하는 거야, 모니카? 모두 떨어지고 있어. 밑에서 꺼내지 말았어야 하나? 괜찮아. 중요한 것은 모두가 제대로 있다는 거야. 뭐가 있는지 볼까? 초콜릿 맛있어 보인다. 먼저 맛을 봐야겠어. 오, 아주 좋아. 정말 바삭바삭한 와플이야. 이걸 끝까지 먹을 수도 있어. 너 너무 초코바에 빠져있는 것 같아. 이제 케이크를 꾸며야 할 시간이라고. 좋아, 알겠어. 초코바로 케이크를 꾸밀 거야. 드디어 시작한다. 난 네가 시작하는 줄 알고 있었어. 걱정하지 마. 모두 조정하고 있어. 얼마나 예쁘게 되는지 봐. 초코바가 가득 붙었어. 아주 가지런하게 평생 키캣으로 케이크를 장식한 사람 같아. 아, 이것 봐. 우리 케이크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했어. 나쁘지 않네. 잘했어. 이젠 네 실력을 보여줄 차례야. 날 믿어도 돼. 내가 분명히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지금 내 사탕을 밝은 색깔을 더해줄 거야. 정말 많다. 딱 필요한 거야. 아주 좋아. 이것 봐, 모니카. 아주 밝아 보이지? 맛과 색깔의 최상의 조합이야. 이제 먹어봐도 될 것 같아. 이 작품에서 눈을 뗄 수가 없어. 이건 정말 대단하다. 너랑 우리가 최선을 다했어. 이제 맛있게 먹을 시간이네. 난 벌써 턱받이를 했어. 이제 식기만 가지면 돼. 촛불을 잊고 있었네. 이것 없이는 안 돼. 그런데 오늘은 내 생일인데. 때문에 케이크 모두 내 거지. 네가 생일이란 말을 처음 듣는데? 이상하네. 자, 이제 알았지? 무리하지 말고 즐겨. 이것 봐. 정말 예쁘지?
나한테 꽃가루는 왜? 난 케이크 먹고 싶다고. 이건 네가 가져가. 넌 왜 그렇게 심술인지 모르겠다. 내 생일이 기쁘지 않아? 됐어. 이제 소원을 빌어야지. 내가 진짜 생일을 만들어줄게. 네가 한 살이 되었다고 생각하자. 젖꼭지 줘, 엄마. 어디 있어? 통한 것 같아. 이제 수지는 애기야. 자, 이거 받아. 울지만 마. 젖꼭지다. 고마워. 드디어 조용해졌네. 이제 차분하게 케이크를 즐길 수 있겠어. 수지, 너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을 거야. 아주 좋아. 내가 먼저 돌려도 될까?
Please.
안 돼, 내가 먼저. 우와, 저기 봐. 뭐지? 속았다. 만세. 내가 먼저 돌린다. 날 속인 거야, 릴리? 미안해. 그래도 나에게 팝콘이 나왔어. 대단하다. 그렇지? 이상하네. 왜 옥수수 알맹이지? 이걸로 뭘 해야 하지? 이건 먹을 수가 없어. 전혀 이해가 안 돼. 넌 당해도 돼. 내 앞에 끼어들지 말았어야지. 이제 주어진 것을 먹어.
Hmm. Okay.
그래, 네 말이 맞아. 있는 걸로 케이크를 꾸며야 되겠어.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보기에는 전혀 나쁘지 않아. 하지만 이 맛이 내 마음에 들 것 같진 않아. 모두 준비했어. 이제 어떻게 하지?
Okay.
뭘 모르겠어. 당연히 먹어야지. 좋아, 그러지. 한 조각 먹어보자.
Hmm.
솔직히 말하면 난 조금 두려워.
Okay.
이걸 먹고 나서도 내 이빨이 온전하기를 바래봐야지. 내가 뭔지 걱정한 것이 아니었어. 너무 딱딱해. 이 옥수수는 씹을 수가 없어. 조심해. 그렇지 않으면 틀니를 주문해야 할지도 몰라. 정말 재미있다, 케이트. 이걸 끝까지 다 먹기를 바래.
Hmm.
좋아, 알았어. 하지만 그 전에 내가 뭘 좀 해야겠어. 가스토치가 왜 필요한데? 팝콘을 만들기 위해서. 오, 이건 아주 강한 토치야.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Yummy.
천재적이네. 어떻게 그런 걸 생각해냈어. 그냥 내가 아주 똑똑한 거야. 믿기지가 않네. 이런 케이크는 끝까지 먹을 수 있어. 팝콘이 단단한 옥수수 알맹이보다 훨씬 낫네. 어우, 정말 맛있다. 너무 마음에 들어. 그 케이크 나에게 오지 않아서 아쉽다. 너에게 어떤 장식이 주어지는지 보자. 네 것도 나쁘지 않을지 몰라. 릴리, 너 꼭 돼지처럼 먹어. 매너는 어디 있어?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다고. 난 거의 다 먹은 것 같아. 이제 손가락만 빨면 돼.
Yummy.
이제 네 차례야.
Okay.
좋아. 난 너처럼 그렇게 먹진 않을 거야. 맛있는 것이 주어지더라도.
Please.
이건 또 뭐야? 토끼 같은데? 젤리로 만들어진 것 같아. 지금 알아보자. 우와, 토끼가 하나가 아니야. 여러 개야. 정말 귀엽다. 내 케이크에 올리면 토끼가 정말 예쁘게 보일 거라 확신해. 그리고 이걸로 놀 수도 있겠어. 아주 좋아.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이쪽으로 와, 귀염둥이들. 다 됐어. 내가 꾸미는 것을 아주 빨리 끝냈어. 토끼 왕국이 된 것 같다. 난 아주 마음에 들어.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맛이 실망시키지 않아야 하는데 지금 알아보자. 최곤데. 이거 대단해. 어서 한 조각 더 먹어야겠어. 이제 토끼만 따로 먹어봐야지. 내가 생각한 대로 이건 젤리야. 듣기에도 보기에도 맛있어. 나도 먹어보면 좋겠는데. 너도 나랑 나누지 않았잖아. 나도 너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라고. 그럴 줄 알았어. 난 어서 뭔가 방법을 생각해내야겠어. 가스토치? 왜 이 생각을 못했지? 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릴리 멈춰. 내 토끼가 다 녹잖아. 이것이 내가 원하던 거야. 네가 다 망쳤어. 이제 토끼가 하나도 남지 않았다고. 그래도 맛은 예전과 같아. 하지만 내 기분은 완전히 망쳤어. 나에게도 나눠줬어야지. 그럼 아무 일도 없었을 거야. 네가 내 케이크를 원했지? 이거 다 가져가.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케이트. 이제 크림을 다 뒤집어 썼어. 와, 정말 기분이 안 좋아. 내 케이크를 망치지 말았어야지. 그래도 케이크를 먹어볼 수가 있어. 아주 좋네. 정말 맛있어. 너 왜 그걸 먹어? 나한테도 줘. 그래, 정말 맛있네. 그래도 난 너에게 화가 났다고. 자, 끝났어. 우리의 챌린지가 끝나버렸네요. 여러분 마음에 들었기를 바래요. 곧 다시 만나요. 안녕.